변호사 선임돼서 우리 특검님께 변호사 선임됐다는 말씀도 좀 드리고 앞으로 수사 진행 경과나 방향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들으려고 왔습니다.
예. 소환 일자 조율 같은 것도
아직은 얘기가 없습니다. 그쪽이 특검이 요구하시면은 저희들은 맞추려고 합니다.
앞서 휴대전화 이제 2대 이미 제출하셨잖아요. 이제 이미 김 지사랑 협의하고 제출하신 건지.
김 지사는 어떤 수사에는 적극 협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특검이 요구했기 때문에 제출했습니다.
지방선거 관련해가지고 오사카 총영사 관련해서 좀 문제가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
그 내용은 다음에 저희들이 변론 과정에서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아, 그러면 그리고 이제 특검 원래 후보로 되게 거론됐었잖아요. 수임하시는데 좀 되게 부담은 안 되세요?
오늘 방문하신 건 좀 언제 조율이 되셨던 거예요? 오늘 아침에 갑자기 좀 조율되신 건지 아니면 어제 저녁에 좀 조율?
제가 인사드리러 가겠다고 얘기했습니다.
오늘 오전에요?
예.
그 이후로 김 지사랑 좀 통화해 보셨어요? 오늘 오전에나.
어제 봤죠.
네, 어제 보셨고. 어제 그러면 통화 같은 거 그 이후로는 좀 안 하셨어요?
그 수시로 필요하면 합니다. 예.
어제는 정확하게 언제 좀 뵈셨어요? 직접 대면하셨던 거예요?
엘리베이터가 왜 이리 안 와요, 이거?
<laughs> 많은 분들이.
네, 그래서 말씀을 천천히 해주시면 네, 편안하게.
예.
어제는 언제 정도의 김 지사를 좀 직접 뵈신 거예요?
어제 우리가 임의 제출했지 않습니까? 핸드폰하고 요런 거 핸드폰 임의 제출하면서 제가 참여를 했었습니다. 예.
그때 같이 만나서 좀 이야기도 많이 하시고 그러셨나요?
네. 네. 네.